최초 우주인 김소연 박사님도 이제 미국 가시기 전까지 저한테 관리 받으셨었고요. 약간의 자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과기대 이십일 학번 원지현이라고 합니다. 현재 누다우 토탈 뷰티샵 운영하고 있고요. 직원 교육 및 매장 관리하고 있습니다. 대전 동구 뷰티산업자문위원회에서 위원장 맡고 있고요. 그리고 대전 한밭 에프엠 구십삼 점 칠, 경기 인천 오비에스 구십구 점 구에 같이 동시 송출되는 그 라디오에 패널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일 미용중앙회에 동구 지부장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름 이제 네일 아트 오래 하고 있다 보니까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저도 나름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요. 어, 우리 저희 학교 교수님들이 굉장히 쟁쟁하세요, 출신이. 그래서 서울대 나오신 분도 계시고, 이대 나오신 분도 계시고, 서경대 나오신 분도 계시고, 그 교수님들 보니까 제가 여기에서 진짜 네일 메이크업을 배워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생겨서 그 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좀 네일 아트를 했는데 오래 일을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들이나 갈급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서울로 잠깐 대학을 다녔었는데요. 사정상 멈추고 있었는데 알고 지내던 그 교수님이 계셨어요. 고아라 교수님이라고. 근데 그 교수님께서 다시 연락이 와가지고 한번 와보는 게 어떻겠냐 하고 권유를 해주셨어요. 실은 이제 그때 고객님이 많으니까 가게를 또 닫고 하루 종일 가는 게 쉬운 선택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 년을 다니면 종합면허증이랑 실기교사 자격증이라고 해서 교원 자격증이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사 년제를 다녔던 때보다 훨씬 좋은 메리트가 저는 느껴졌어요. 어, 그럼 가야겠다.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꿈이 또 토탈 뷰티샵도 하고 싶고 체인점도 하고 싶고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몇 번 도전해봤다가 또 실패했었거든요. 근데 이 년이면은 종합면허증을 딸 수 있다고 하니 대학교를 졸업을 못했었는데 대학교 졸업을 증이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 힘듦을 무릅쓰고 도전하게 됐습니다. 적게는 스물두 살 친구부터 많게는 오십칠 살, <laughs> 네, 칠 세 언니까지 그 같은 학년에 스무 명이 모여서 북적북적 되는 수업이었는데요. 언니는 엄마처럼 또 애들은 젊어지는 기운들을 느꼈어요. 오십칠 세, 오십이 세, 막 오십육 세 되는 그 언니들이 저도 되게 늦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열심히 배워서 또 뭔가를 해보겠다는 그런 의지들을 갖고 온 것을 보고 친구들에게는 에너지를 얻고 나이가 많은 언니들에게는 열정을 배웠어요. 네, 그래서 학교를 처음에 다닐 때는 안 하던 것을 하니까 좀 어려운 게 있었는데 저는 지금 대학 생활을 생각하고 대전과기대를 생각하면 이렇게 좀 가슴이 좀 벅차요. 너무 감사하고 저에게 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해 주신 곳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심화과정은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하는 수업이라서 제가 가정주부다 보니 그 부분에서 조금 애로사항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가진 꿈이나 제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일들에 대해서 꼭 필요한 과정이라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이 고생도 언젠가는 빛을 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데요. 화일 두 개를 욕실에다가 저는 딱 두고 있거든요. 손 옆에 있는 굳은 살을 <laughs> 갈고요. 하나로는 발 뒤꿈치에 있는 각질을 갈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씻고 나서 바디로션을 바르면 진짜 애기발 계속 가질 수 있고요. 손도 굉장히 부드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손님이 많게는 이십 년 이상 되신 고객님도 계세요. 지금도 오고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딸이 너무 착한 거예요. 이제 아기 때 이거를 발라달라고 하니까 스무 살 넘으면 해야 돼. 내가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진짜 그 아이가 스무 살이 넘어서 왔어요. 근데 그 감회가 되게 좀 울컥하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오래됐나 싶기도 하지만 또 이 아이가 스무 살이 될 동안 내가 이 일을 정말 장인정신을 가지고 일을 했거든요. <laughs> 이거는 조금 좀 약간의 자랑인데 샵을 오픈할 때 골프선수 박세리 가족분들이 저희 손님이었거든요. 가게 홍보해 주시겠다고 박세리 선수가 친히 오셨었어요. 그랬더니 동네에 여기는 박세리 온 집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손님이 계속 많았어요. 카이스트 옆이었거든요, 매장이. 최초 우주인 김소연 박사님도 결혼하셔가지고 미국에 계시지만 이제 미국 가시기 전까지 저한테 관리 받으셨었고요. 약간의 자랑이었습니다. 저희 학교 장점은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조금 더 큰 꿈을 꿀 때에 우리 학교가 도움이 되는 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교원 자격증 나오고 이 년 이후에 이제 종합면허증이 나오니까 저는 그 부분에서 굉장히 크게 메리트를 느꼈거든요. 그 다음, 다음, 다음을 또 생각하고 있을 때 저한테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준 게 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제가 이 기인데요. 심화과정이 생겼습니다. 대학교 졸업하고 학업에 대한 그런 열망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우리 학교에 대학원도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대학원 나와서 기회가 된다면 강의 한번 해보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우리 만학도 언니들 화이팅! 친구들 화이팅! 학우들 화이팅! 그리고 나도 디에스티다! 화이팅! 우!